제철 과메기 제철 야채 세트 쫄깃쫄깃 과메기. 백종원 맛남의 광장 포항 구룡포 3대 손질 과메기 단품 야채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0마리 20쪽의 과메기가 들어있고 신선한 야채 세트도 함께 제공된답니다. 정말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비린맛이 거의 없고 쫀득한 식감이 일품이에요. 특히 해조류와 함께 먹으면 그 맛이 배가 되더라고요. 구성도 알차고 가성비가 뛰어나서 가족 모임이나 혼술할 때 완벽한 선택이에요. 배송도 빠르고 간편하게 차려서 바로 맛볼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이 제품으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 포항 구룡포 과메기 야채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손질된 과메기 10마리와 신선한 야채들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요. 특히 겨울철에 딱 맞는 간편한 간식이랍니다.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정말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믿고 주문할 수 있었어요. 과메기는 쫄깃하면서도 비린내가 전혀 없어서 정말 맛있었어요. 그리고 야채들도 신선해서 너무 좋았답니다. 알배추와 고추, 마늘 등 다양한 채소들이 포함되어 있어 쌈으로 즐기기에도 완벽하죠. 올 겨울에는 이 과메기로 따뜻한 술안주를 즐겨보세요. 정말 추천합니다. 프레시밀 과메기 채소 재료 모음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세트는 632g의 알차고 신선한 구성으로 23인분으로 적당하답니다. 과메기와 함께 쌈배추, 마늘, 청양고추 등 다양한 채소가 포함되어 있어요. 특히 초무침 소스가 2개나 들어있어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2024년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 여유롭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보관은 냉장고에만 두면 되고요. 처음 과메기를 접하는 분들도 부담없이 맛볼 수 있는 구성이라 강력 추천해드립니다. 이렇게 간편하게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겨울 별미 놓치지 마세요.